먹는 모습을?
먹방으로 가야죠, 저희가.
아, 그러면 요금 술을 조금씩 따로 놓고.
자, 이거는 홍어 삼합 비빔밥. 갓 담은 열무김치와 그 다음에 홍어, 돼지고기, 그 다음에 거기다 대고요. 뭘 넣었죠? 그 깍두기, 열무김치, 그 다음에 무,
무,
오이김치,
오이지, 개밥은
당근,
뭐 몸에 좋은
아니지요?
당근, 파.
몸에 좋은 당근.
<laughs> 네, 여기 오늘
그다음에 쏙쏙 비벼서 들기름에도 해가지고 이렇게
제가 오늘 일요일인데 여기 인물 보이시죠? 여기 인물. 여기 형 얼굴 한번 좀 보여주세요. 요 잘생긴 요 분이 <laughs>
한 숟갈 드세요. 와.
요분 때문에 제가 풍류아리랑 왔다가 참 지금 이렇게 일요일 날 이렇게 뜻깊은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.
이야.
<laughs>
야, 그 반을 다 먹어, 씨.
응. 우와.
안 돼, 안 돼. 한꺼번에 다 먹으면 안 돼.
먹어 먹어 먹어.
아니야, 아니야, 먹방으로 가야 돼.
자,
그냥 큰 숟갈
먹방인데 이거.
자, 저걸로.
먹방.
야, 뭐 강호동이 먹도 제발.
야, 이걸로 한 잔 해야지, 그래도. 이리 오너라.
이 오너라 저리자.
먹고 놀자.
먹고 놀자야.
배터리 없다.
뭐야?
<laughs>